혹시 시래기를 단순히 국이나 나물, 밥반찬 정도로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시래기는 사십에서 오십 대 이상의 중년 건강에 꼭 필요한 슈퍼푸드로 뼈 관절 장 건강부터 항산화 혈관 면역력까지 다양한 과학적 효능이 입증된 식재료입니다. 오늘은 중년층이 꼭 알아야 할 시래기의 숨겨진 효능과 영양, 그리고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해 소개합니다. 일. 뼈 관절 건강, 골다공증 관절염 예방의 천연 영양제. 시래기는 무청을 말린 것으로 우유보다 세 배 이상 많은 칼슘을 함유해 중년 여성과 남성 모두에게 뼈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한 식품입니다. 칼슘뿐만 아니라 비타민 K, 인, 마그네슘, 철분 등 뼈와 관절에 필수적인 미네랄이 풍부해 골밀도 유지, 골다공증 예방, 관절염 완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시래기 백 그램에는 칼슘이 삼백삼십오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 멸치나 우유 못지않은 뼈 건강식품으로 꼽힙니다. 비타민 K는 뼈의 칼슘 흡수를 돕고 혈액 응고에도 필수적이며 시래기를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 통증과 퇴행성 관절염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장 건강 해독 항산화, 소화 변비 암 예방까지. 시래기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운동을 촉진하고 숙변 제거와 장내 유익균 증식, 변비 예방에 탁월합니다. 시래기의 섬유질은 소화기관을 세척하고 독소와 중금속 배출을 도와간 건강과 해독에도 효과적입니다. 베타카로틴, 비타민씨, 폴리페놀, 케르세틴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력을 높여 감기 감염성 질환 예방, 피부 건강, 노화 방지에 기여합니다. 특히 시래기를 말리는 과정에서 베타카로틴 함량이 다섯 배 이상 증가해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글루코신산 등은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대장암, 간암 등 각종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또한 시래기의 알긴산은 중금속과 결합해 체외로 배출하는 해독작용을 하며 콜레스테롤과 혈당 조절, 혈압 관리에도 긍정적입니다. 삼. 다이어트 혈관 뇌 건강, 활력과 동안 유지의 비밀. 시래기는 저칼로리이면서 식이섬유가 많아 포만감을 주고 식욕을 억제해 체중관리와 다이어트에 적합합니다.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촉진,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며 수용성 섬유질은 혈중 콜레스테롤 저하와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
시래기의 풍부한 미네랄과 비타민씨, 베타카로틴, 비타민 E 등은 뇌 건강과 기억력 유지, 노화 방지, 동안 피부 유지에도 기여합니다. 실제로 시래기 수프를 꾸준히 먹은 직장암 완치자의 동안 피부와 건강한 혈관 나이는 방송을 통해 소개된 바 있습니다. 시래기에 들어있는 철분과 아미노산은 빈혈 예방, 근육 유지, 에너지 대사에도 긍정적입니다. 시래기, 이렇게 먹어야 건강하다. 삶은 시래기는 줄기 껍질을 벗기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국, 찜, 무침, 조림, 밥, 수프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래기밥, 시래기 된장국, 시래기 조림, 시래기 나물, 시래기 수프 등으로 섭취하면 구수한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들기름, 들깨가루, 된장, 멸치, 표고버섯 등과 함께 조리하면 칼슘과 미네랄, 단백질 보충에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시래기는 말린 뒤 삶아내면 베타카로틴 등 항산화 성분이 증가하고 장 건강 해독 효과도 극대화됩니다. 하루 백 그램 내외, 주 이에서 삼 회 섭취가 적당하며 신장질환이나 칼륨 제한이 필요한 분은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신선한 시래기는 색이 선명하고 줄기가 부드러운 것이 좋으며 삶은 뒤에는 물기를 꼭 짜서 냉장 냉동 보관하면 오래 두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래기는 뼈 관절 장 건강, 항산화 혈관 면역력, 다이어트 동안 유지까지 중년 건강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천연 슈퍼푸드입니다. 오늘부터 시래기 한 그릇의 힘으로 건강한 중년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부모님과 가족, 지인께도 꼭 공유해 건강을 함께 나누세요.